오돌 구독, 좋아요.
농부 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포도밭에 있습니다. 아, 어제도 왔는데 오늘 또 왜 왔냐고요. 예, 오늘은 이제 추석날 아침이거든요. 추석날 아침인데 어, 어제 안 그래도 관수를 하다가 예, 멈췄습니다. 아, 왜 멈췄냐면 어, 저희 조카가 이제 같이 따로 왔는데 계속 이제 <laughs> 집에 가자고 집에 가자고 계속 하길래 어, 어쩔 수 없이 예, 물을 관수를 잠깐 멈추고 예, 내일 아침에 하면 되겠다 싶어 가지고 물은 받아 놓, 놓았고요. 예, 일단 물을 조금 올리다가 말았습니다. 예, 말아 가지고 음, 오늘 지금 이 아침에 예, 일찍 와가지고 지금 새벽이죠. 예, 일찍 와가지고 지금 관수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 포도가 제가 계속 이제 어, 하나씩 올 때마다 예, 열어보고 또 맛도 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하는데 음, 열어보니까 확실히 예, 제가 이제 워낙 이제 시장도 많이 가고 도매시장도 예, 많이 가고 일반 시장도 많이 가고 마트도 어, 많이 가서 이제 어, 유심히 이제 포도를 보게 돼 있습니다. 예, 농사를 직접 하기 때문에 어, 그 가격도 보게, 보게 돼 있고, 예, 또 모양새도 다 보게 돼 있잖아요. 예, 보니까 야, 저희 포도가 한 중간치 정도는 네, 된다 그렇게 예, 생각이 됩니다. 예, 그 정도는 되는데 그래도 제 마음에는 아직 예, 안 들어요. 어, 지금도 돌아다니면서 한두 개 열어봤거든요. 열어보니까 음, 제가 저번에 이제 알속기 일 차, 이 차는 하고 예, 삼 차 이제 사 차 뭐 이렇게 계속 좀 해야 되거든요. 예, 잔알이 좀 박힌 거나 예, 또 이제 좀 예, 사이에 끼일 것 같은 그런 포도들 어, 송이송이 이제 보면서 좀 아, 정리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정리를 못하고 바로 봉지를 싸버렸습니다. 그게 병충해 관련 때문에 어, 비도 오고 뭐 이래 가지고 장마가 온다 해가지고 빠르게 이제 싸버렸는데 그게 조금 네, 안 좋네요, 확실히. 예, 그거 때문에 이제 잔알이 좀 박힌 것도 있고 또 이제 사이에 낀 알들도 있고 이래 보이다 보니까 어, 다른 알들이 크는 거를 방해를 좀 하고 또 모양새도 또 안 좋고 또 알은 어떤 거는 작고 어떤 거는 크고 이렇게 일정하지도 않고 예, 그런 것들이 조금 어, 발견이 되더라고요. 예, 제 눈으로 계속 확인이 되는데 아, 이런 것들이 조금 어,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이제 모양적인 면에서 조금 좀 안 좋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내년도에 이제는 확실하게 예, 음, 뭐 장마고 뭐고 이제 병충해고 뭐고 <laughs> 일단 좀 어, 다듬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좀 다듬어 갖고 제대로 된 이제 그런 송이를 만들어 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봉지를 씌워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야, 그냥 닫아버리니까 확실하게, 확실히, 예, 예. 볼품이 없어요. 말 그대로. 예, 볼품이 없어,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볼품, 만약에 그 외관상 볼품이 없어지면 이것도, 어, 상인, 상인, 예, 상인한테는 조금 마이너스가 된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일단 뭐 상인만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일반 고객들한테, 예, 직거래하는 고객들한테도, 어, 야, 포도 이거, 야, 겉으로 보니 왜 이렇노? 어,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잖아요. 예. 하여튼 눈으로 먼저 먹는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좀 괜찮아요. 요렇게 만들면 좋겠다. 예, 하나 비꼈는데 여기 있어 가지고 제가 요 벗겨놨습니다. 아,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비었긴 비었는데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알 중에는 그나마 괜찮아요. 단수도 괜찮고. 근데 요거, 요 단을 하면 한, 한 오백 그램 밖에 안 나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오백 그램 정도. 그 옆에 거를 보니까 요거는 단수를 정리를 안 한 겁니다. 그 요것도 한번 벗겨 놔봤어요. 이제 비교해 보려고. 예, 요거랑 요거랑 확실히 막 사이에 낀 거 있죠. 예, 사이에 낀 거 안 했고, 어떤 거는 알이 작고 어떤 거는 알이 크고, 예, 그렇죠. 이 안에 낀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정리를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상품 가치가 조금씩 떨어진다. 예. 요, 요 검은 거 이런 건 아닙니다. 예, 제가 요 사이에, 어, 뭐라 해야 될까, 조금 말랐는 게 있어서 떼냈는데 이렇게 옆에 게 묻었네요. 예, 이건 상관없는 거. 요 사이 안에 한번 보세요. 예, 이런 것들이 문제죠. 예, 이 안에 작고 크고 일정하지가 않다. 근데 요거는 거의 다 일정하잖아요. 예, 알 자체가 크기가 알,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야하고 비교 한번 해보려고 비, 이제 벗겨난 상태입니다. 하... 뭐 연차 연차가 계속 지나면, 예, 계속, 예, 계속 배우게 되네요. 계속 숙제로 남고, 예, 계속 배우게 됩니다. 뭐 당연히 이제 나중에 되면, 어, 베테랑이 되겠지만은 지금 이제 바로 초창기에 제일 좋은 이제, 어, 샤인머스켓, 어, 물량이, 아니 물량이란다. 그 상품에, 어, 그게 나오기 때문에, 음, 빠르게, 예, 배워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자, 포도밭에 이제 관수 이제 점적을 계속 틀어놓은 상태고요. 어, 한 바퀴 그냥 둘러보고 있습니다. 뭐 상태가 어떤지 둘러보고 있는데 하나씩 터진 게 보이네요. 하나씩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이렇게 된 거. 예. 이게 중간에 터진 건데, 아, 이 탄저라고 봐야 되나, 이래야 되나? 아, 큰일 났습니다. 예. 예, 벗겨 놓은 송이가 이제 몇 개 되는데요. 그 벗겨 놓은 송이에 어, 탄저가 예, 발견이 됐습니다. 탄저가 발견이 돼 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약친 지가 한 보름 가까이 됐어요. 원래는 이제 추석 쉬고 나서 제가 방제를 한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어, 지금 추석날 오늘 아침이에요. 지금. 아, 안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지금 해야 되겠습니다. 뭐, 딴, 딴 거, 딴 데는 없는데, 한 군데가 지금 발견이 딱 됐어요. 한 개가. 한 송이가. 예. 발견이 돼 가지고, 제가 바로, 어, 딴 데는 지금 돌아보니까 없습니다. 안 보이는데, 어, 일단 뭐 봉지 싼 거는 안 괜찮겠나 하고 그냥 지나가지만은, 일단, 어, 벗겨 놓은 게 먼저 안 걸리겠나, 예, 싶어 가지고 둘러보니까 이제 벗겨 놓은 송이는 딱 한 송이만 일단 그래요. 그런데, 아, 워낙 날씨가 이, 이 딱이라 보니까, <laughs> 예, 이게 탄저가 안 올 수가 없어요. 안 올 수가. 자, 일단 급하게, 예, 집으로 돌아가 가지고 약, 예, 이제 처방 받아온 약하고 좀 챙겨 와야 되겠습니다. 예, 약대하고 좀 챙겨 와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약을 좀 쳐야 되겠습니다. 아, 나 참. 야, 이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또 한 이틀 삼 일 또 후에 이제 아마 방제를 했었을 것 같은데. 예. 자, 괜찮아요. 일단, 아, 한 군데만, 하나, 한 송이만 딱 나오네요. 한 송이만 딱 나왔는데, 어, 지금 그게 시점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긴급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바로 집으로 가서 약 챙겨와서 바로 방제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아니지? 아니네. 이런 게 문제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예, 어떤 송이는 크고 어떤 송이는 작고 안에 박힌 거는 박히고, 그죠? 참, 이런 것들이 진짜 볼품 없습니다. 볼품 없는데 맛은, 맛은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 맛은 똑같은데, 예, 그래도 눈으로 이제 처음에 먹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보기에도 좋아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예, 바로 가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관수도 지금 멈췄어요. 예, 관수가 지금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관수야 뭐 내일 해도 되고 모레 해도 되고 뭐 요번 주 내로 또 하면 되니까 전혀 상관없는데, 음, 일단 탄저를 먼저 잡아야 되니까, 예. 탄저입니다. 탄저.
저는 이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예, 급하게 마무리해서 죄송합니다. 자, 추석 연휴 잘 쉬시고 어, 추석 끝나고 예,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다시 만나 뵙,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야 뭐 계속 이제 영상을 어, 매일 아마 올릴 수 있으면 올릴 겁니다. 예, 예, 지켜봐 주시고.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